정 여러분들이 금식한다는 소리를 듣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만드시겠구나. 나는 기대합니다. 여러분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그 일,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 일, 성경의 대로 구약 성경에 신약 성경에 무언가 준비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비전을 주시고 그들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처럼 반드시 이 나라에 소망이 있고 한국교회가 소망이 있고 여러분이 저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는 나는 건국 이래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없는 커다란 이슈가 된다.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구를 이렇게 주변을 보니까 지금 난리예요. 일본은 무엇 때문에 난리예요? 어, 지진이 백 년에 한 번 도래되는 이 지진이 방송에서 몇 명이 이주를 해야 되느냐면 이천삼백만이 이주를 해야 된다라는 위기 속에 있어요. 그 옆에 중국을 보니까 중국이 아마 며칠 내로 나라가 뭐 할 것 같아요? 망한대. 뭐 한다고요? 아니, 망하는 그 나라를 뭐가 좋아서. 자, 중국 옆에 러시아를 봅니다. 러시아가 지금 전쟁 중에 있어요. 북한도 지금 전쟁에 휘말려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죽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큰 탄핵이라는 이런 문제, 그러니까 지구에 이렇게 펴보고 보니까 지금은 환란의 시대다. 어떤 모양으로든지 나라마다 환란이 있는데 나는 그 중에서, 그 중에서 그래도 이 나라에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느 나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나라가 없어요. 일본이 그렇습니까? 중국이 그렇습니까? 북한이 그럽니까? 러시아가 그럽니까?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금식하며 외치는 민족은 우리밖에 없어요. 그래, 최대로 많이 모인 게 저번 주인데요. 여러분은 어, 밑에서 있기 때문에 많이 온 거가 보이지 않지만 위에서 보면은요 끝이 없어요. 거기다 이제 누가 일어서기 시작하느냐면
이공삼공
이십 대, 십 대, 삼십 대가 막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 시대를 어떤 시대라 그러냐면 어, 컴퓨터 시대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어떤 뉴스를 통해 가지고 헌재라든지 어떤 일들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지금은 젊은 청년들이요, 어떻게 그렇게 잘 찾는지. 야, 하나님이 필요하니까. 하나님은 필요한 시대에 필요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역사가 그렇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이 목사님을 통해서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자? 왕의 마음을. 에스더 하면 저는 생각나는 게 하, 처음에 에스더의 말씀을 정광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을 때, 야, 어떻게 내가 보는 성경하고 정광훈 목사님이 보는 성경이 달라도 너무 달라. 전혀 방향도 틀리고 생각도 틀리고. 그래서 첫 번 주제가 정광훈 목사님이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자? 왕의 마음을 사로잡아라. 근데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나오지 않는데 왕의 마음을 사로잡다 보니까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된다라는 것을 아느냐면 주님의 마음을 사로잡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지만 그들의 삶 속에, 에스더의 삶 속에, 모르드개의 삶 속에는 누가 운행하시느냐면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아는 것처럼, 아, 이 나라 이 민족에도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할렐루야.
아멘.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소망이 없는데, 소망이 없는데 어디가 소망이냐? 광화문 밖에는 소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수가 매일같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냐면, 여러분, 아니 발 달린 사람이 어딘들 못 가겠어요. 그런데 영적인 지각이 하나님의 성령이 움직이는 데를 쫓아가야지. 할렐루야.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된 것을 쫓아가면 망해요.
아멘.
나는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야, 저 사람은 인재고, 저 사람은 나보다 말도 잘하고, 저 사람은 나보다 공부도 잘해서 아는 것도 많고 지식도 많고, 어떻게 저렇게, 아, 젊은 사람들 보니까 어떻게 저렇게 표현을 잘할까? 어떻게 이야기를 너무나 잘할까? 그지요? 그런데 이야기를 잘하고 말을 잘하고 학식이 많다고 해서 나라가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고, 그 중심에 하나님의 움직임이 있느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느냐, 그러니까 영적인 지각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은 세상 학문과 지혜를 가지고 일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을 가지고 일했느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야, 누구를 만나니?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난 후에 어떤 마음이 드네? 야, 내 마음하고 내 마음하고 똑같다. 아멘. 내가 다윗을 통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다 내가 이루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길이든지 여러분, 길을 만드는 사람이 있고 그 길이 만들어진 데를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중심이 누구께로? 오늘 주님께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뭐라고 그랬느냐면, 오늘 제목이 뭐예요? 몰라요? 뭘 왕의 마음을 사로잡어. 어? 오늘 말씀 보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면, 자, 한번 성경을 읽겠습니다. 사 장 십사 절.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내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어느 때? 야, 이때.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이때를 위하여.
이때를 위함인지 어떻게 알겠느냐. 아,
아멘.
나는 오늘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말씀 같아요. 아멘. 우리가 모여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애국을 하는 것이, 광화문에서 모여서 아, 이, 이번 그 연휴 기간에요. 어, 긴 시간이잖아요. 이렇게 오래 쉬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느 목사님이 에, 저한테 그래요. 집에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느냐고. 맨날 돌아다니다 얼마나 지루한지 몰라.
너무 길었어요, 머리.
우리는 이때를 위하여 훈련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에스더를 제가 오늘 거꾸로 설교를 하려고 그래요. 왜 그러면 첫 번에 보면 정광 목사님의 설교 이 제목이 누구예요? 왕의
마음을
마음을 마음을
왕의
사로잡,
사로잡아라.
마음을
사로잡는
사로잡아라.
사로잡아라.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에스더는 뭘 했느냐면 준비된, 예, 준비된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뭘 했다고요?
준비된
준비했다. 뭘로 준비했다고요?
음식,
자, 목욕을 하고 그 다음에 단장을 하고 어, 무엇으로? 향품과 향품으로 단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무슨 단장이냐? 이게 신부 단장, 신부.
흑단,
아멘.
어, 신부 단장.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왕의 마음.
왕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그가 헤개라는 사람의 인도를 받아서 첫 번째 신부가 되는 첫째 조건이 뭐였느냐면 헤개의 마음에 그가 그를 어떻게 봤느냐면 귀하게 봤다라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봤다고요? 어, 귀하게 봤어요. 이처럼 우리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큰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왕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뭐냐면 오늘은 누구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사로잡아야 되는데, 사로잡고 나니까 이 에스더는 보니까 누구예요? 포로예요. 포로. 포로. 또 너무나 자라서 설교하기가 너무나 힘들어.
고아.
고아예요.
포로고 고한데 그가 지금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향품으로 단장을 하는 그 과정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 모여 있는 건 뭐냐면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하여 나의 영적인 남편 되시고, 아멘, 영적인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인조, 인도자가 되신 나의 창조주의 그 예수를 우리가 마음으로 사로잡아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사람들이 성경에 너무나 많아.
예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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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가나안 여인도 예수님의 마음을 어떻게 했어요? 사로잡았어요. 주여, 내 딸이 귀신 들려서 지금 고난 중에 있습니다. 내 딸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를 무엇으로 취급했느냐면요, 개에 비유한 거예요. 그래도 그 여인은 거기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내가 어떤 수모와 어떤 고통과 어떤 아픔을 당하더라도 예수님이 예수만 하면, 예수님이 말씀만 하면, 할렐루야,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부스러기.
주여, 그 부스러기라도 내게 주옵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네 믿음이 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누구의 마음을 사로잡았느냐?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처럼. 성경의 사복음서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주님 앞에 쓰임받은 역사가 많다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왕후가 됐는데 우리는 이 왕후가 된 후에 어떤 사건이냐면, 자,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그가 왕후가 된 후에 보니까 이 시대가 어느 시대냐면 이제 유다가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요. 포로로 끌려가서 몇 년 동안을? 칠십 년 동안을 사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유대인들은 거기서 칠십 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또 어느 계층은 또 자유인으로 또 산 것 같아요. 그런데 사자, 삼 장과 사 장에 보면 어떤 사람이 하나 나와요. 누가 나와요? 그 못된 놈 하만.
하만.
꼭 어디 가든지 누가 있어요?
하만 같은 놈.
하만이 있어요. 하만이.
하만 같은 놈.
꼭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하다 보니까 꼭 이 나라에도 지금 누가 있느냐면
이재명 하만. 이재명 하만.
하만이, 똑같은 하만이 있어요. 똑같아, 똑같아.
근데 또 누가 있느냐면 모르드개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꼭 이 시대에 이게 누구예요? 에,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할 거예요. 그런데 이 모르드개는 첫째로 심지가 너무나 고도. 모든 사람들이 하만에게 절을 하는데 모르드개는 안 해. 왜 안 하는지 알아요? 하, 모르드개는요, 유대인 중에서도 믿음의 사람 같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오직 굴복하는 자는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아멘. 나는 하나님 외에 나는 그 누구에게도 나는 굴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만이요, 왕으로부터 뭐를 받은 사람이냐면 그 사람은 그 지략이 뛰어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로 뭘로 갖다가 처박아 놓느냐면 돈으로. 뭘로? 그때나 지금이나요, 최고 중요한 게 뭐냐면요, 돈이야, 돈이야. 아수르의 왕이 그 하만을 높여줬어요. 왜? 은 일만 달란, 일만 달란트를 갖다 줬어요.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오늘 보니까 이게 그런 돈인 것 같아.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그런 돈이래. 그러니까 왕도요, 하만이 잘하고 잘못한 것이 아니고 최고로 멋있게 보이는 거야. 뭘 갖다 주니까. 여러분 자녀들도 일 년 동안 집에 하나 안 오다가 이번에